절에서 십팔 절까지 말씀 다시 한번 읽겠습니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서 십팔 절 말씀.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니라. 아멘. 할렐루야. 우리 어제 제가 이 말씀 읽고 음, 생각을 좀 해보시라라고 말씀을 드렸어요. 여러분 많이 좀 생각을 해보셨는지 모르겠습니다. 이 말씀은 결코 이렇게 그냥 쉬운, 그냥 읽으면 저절로 이해되어지는 그런 유의 말씀이 아니고 상당한 어, 배경 지식이 있어야 이 말씀이 잘 이해되어지는 말씀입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을 드리면은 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 라고 할 때 침입한다 라고 하는 말은 들어가려고 애쓴다, 들어가려고 애쓴다 하는 그 말을 어, 말이라고 했습니다. 들어가려고 애를 쓴다. 그래서 음, 그 말씀을 S, 여기 들어가려고 침입한다라고 한글 성경에는 침입한다라고 되는데 이 말은 헬라어로 비아제타이라고 했습니다. 비아제타이. 아, 근데 이 말이 또 다른 곳에 이 말씀이 똑같은 내용, 아, 이 같은 단어가 쓴 곳이 있습니다. 그것은 여러분 자료 보내드린 대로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입니다. 아, 그때 예수님이 마태복음은 예수님의 말씀을 어떻게 사용하고 있냐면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아, 똑같죠. 여기서 지금 세례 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하나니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의 말씀이에요. 그래서 천국은 뭐 어떻게 된다고요? 침노를 당하나니 그랬습니다. 그때 침노를 당한다는 말을 비아제타이 똑같은 단어를 쓰고 있습니다. 자, 다시 한번 여러분, 아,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아, 율법과 선지자는 요한의 때까지요 그 후부터는 하나님의 나라의 복음이 전파되어 사람마다 그리로 침입하느니라를 마태복음에서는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여기는 침입한다. 한글 성경에는 아, 누가복음에는 십육 장 십육 절에는 네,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에는 침노를 당한다 그랬습니다.
어, 사람마다 하나님의 나라로 침입한다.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은 하나님의 나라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똑같은 말인데 이게 다르게 번역을 해놨습니다. 그래서 야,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는 게 무슨 말인가? 여러분 어, 참 어렵죠? 천국이 침노를 당한다는 게 무슨 뜻인가? 아, 그리고 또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도 어, 사람마다 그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침입한다. 또 그 말은 무슨 말인가? 어, 이렇게 생각할 수가 있는데요. 여러분 조금 힘들더라도 아, 여러분 좀 인내를 가지시고 한번 좀 잘 견뎌보시길 바랍니다. 예. 제가 이 부분을 여러 역본을 아, 성경에는 영어 성경에는 어떻게 번역이 되어 있는가 좀 살펴봤어요. 천국은 침노당한다는 것을. 그래서 어, 가장 어, 뭐랄까 잘 번역되어 있다라고 하는 영어 번역 King James Bible은 어, 요한의 시대로부터 from the days of John the Baptist, 요한의 시대부터 until now, 지금까지 the kingdom of heaven suffers violence 그랬습니다. 하, 하나님 천국은 the kingdom of heaven 천국은 violence 강포, 폭력, 어, 강포를 강포로 고통받는다. 어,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것을 한글 성경에 침노를 당한다, 어, 폭고를 당한다, 어, 이렇게 되어 있으니까 침노를 당한다 이렇게 번역한 거예요. New International Version은 어떻게 됐냐면은 The kingdom of heaven has been subjected to violence라고 되어 있습니다. Subjected to라고 하는 것은 어디에 어, 당하게 된다는 뜻이에요. 당하게 된다. 그러니까 이 폭고 혹은 강포에 천국은 강포에 어, 강포를 당하게 된다. 이렇게 번역했습니다. 대부분의 영어 영역본을 제가 찾아봤는데 다 이, 이런 류의 번역입니다. 그 중에 하나 New Living Translation이 있습니다. 어, 이 번역은 음, The Kingdom of Heaven 어, 이게 영어 어, 좀 가려져 가지고 잘 안 보이는데요. 어, 어, 찾았네요. The Kingdom of Heaven has been forcefully advancing. Has been, 여기 been이 안 보여요. 죄송합니다. The Kingdom of Heaven, 천국은 has been forcefully advancing 이라고 되어 있습니다. 그러니까 천국은 강력하게 진전, 전진해 나가고 있다 그랬습니다.
그러니까 완전히 달라지죠, 해석이. New Living Translation 완전히 해석이 달라졌습니다. 이게 제 기억으로 옛날 New International Version, 엔아이브이 버전도 이렇게 번역을 했는데 어, 나중에 와서 새로운 New International Version이 있습니다. 여러분도 이제 엔아이브이 많이 쓰시는 분 아실 텐데 같은 엔아이브이인데 다르, 약간씩 다를 때가 있어요. 그래서 왜 그러냐면은 이천십일 년인가 십 년에 다시 이것을 또 번역을 또 해버렸어요. New, New 엔아이브이가 많이는 안 했지만은. 그래서 같은 엔아이브이인데 좀 다른 게 있습니다. 옛날 엔아이브이는 The Kingdom of Heaven has been forcefully advancing 이런 뜻으로 해석을 했는데 어느 순간에 새로 나온 엔아이브이는 또 King James Version Bible로 다시 이런 식으로 돌아갔어요. 대부분의 바이블 번역한 걸로. 그 이유는 저는 모르겠고요. 자, 이런 완전히 번역이 좀 달라지잖아요. 한쪽은 침노를 당한다라는 뜻으로 쓰였고 강포를 당한다는 뜻으로 돼 있고, 한쪽은 천국이 강력하게 전진해 나간다. 그러니까 뜻이 완전히 다르잖아요. 어떻게 이렇게 음, 비아제타이를 어떻게 이렇게 다르게 해석할 수 있는가? 이거 우리가 생각해야 됩니다. 왜냐하면 굉장히 중요한 말이기 때문에 예수님이 친히 하신 말씀이고, 어, 여러분 힘드시더라도 조금만 좀 참으시면요, 금세 문제 해결됩니다. 자, 이것은 왜냐하면은 수동태로 해석을 한다면 침노를 당한다는 뜻입니다. 제가 어저께 예, 헬라어는 수동태, 능동태, 중간태가 있다 그랬죠. 수동태로 해석하면 당하는 겁니다. 그런데 중간태로 해석하게 되면은 어떤 해석이 나올 수 있냐면은 천국은 강력하게 전진해 나가고 있다. 이렇게 중간태로 번역되어질 수가 있습니다. 이건 헬라어 성경학자들이 이렇게 번역한 사람들이 몇 사람이십니다. 소수파, 소수파. 예. 그런데 그럼 어느 걸 따라야 되느냐? 그럼 우리는 이제 같은 성경 번역인데 어떤 것은 이렇고 어떤 것은 다르단 말이죠. 그럼 어떤 어떤 걸 따라야 되죠? 우리는 아, 중간태를 따라야 돼요? 수동태를 따라야 돼요? 예수님이 의도하시는 바가 무엇인가? 이걸 우리가 알아야겠죠? 예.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라고 하는 이런 뜻에서 어, 보다는 보다는 어, 오늘 우리가 다시 돌아와서 이 부분을 잘 해석하기 위해서 누가복음 십육 장 예, 우리 십육 절 말씀 다시 돌아오면 천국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그리로니까 침입한다라고 할 때 어저께 침입한다 비에자타에는 strive to enter라 그랬죠. 들어가려고 애쓴다라고 한 뜻이 비아제, 비아제타의 본래 어, 단어의 뜻입니다. 근데 이것이 어, 중간태로 쓰게 될 때는 어, 들어가려고 애쓴다, 스스로 들어가려고 애쓴다. 어, 그러다 보니까 자기가 애쓰다 보니까 자기가 들어감을 당한다, 이런 뜻이 있어요. 이거 복잡해서 다 쓸 수는 없어요. 중간태의 그 뜻을 설명하면서. 그러니까 쉽게 이야기하면은 음, 천국으로, 하나님의 나라로 사람들이 사람들마다 들어가려고 애를 써서 결국은 들어가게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그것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에 그리로 침입한다라고 하는 뜻입니다. 왜 그럴까요? 어, 이제 율법을 행해야만 구원 얻는다고 하는데 그건 도저히 우리 인간의 힘으로 할 수가 없는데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예수 그리스도를 신뢰하고 의지함으로, 예, 그분을 믿음으로, 예, 하늘나라로 들어갈 수 있는 길이 열리는 거죠. 그러니까 사람들이 야, 이 길로 내가 우리가 들어가야 된다. 그 진리를 깨달은 사람이 그래서 그 천국으로 이제 막 들어가려고 애쓰는 모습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예, 그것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의 말씀이에요. 자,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 안으로 사람들이 어떻게 되죠? 막 들어오게 되죠. 문이 활짝 열려져 가지고 지금 은혜의 문이 열린 거 아니에요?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그러니까 사람들이 막 그, 어, 하나님의 나라로 들어오게 되죠. 그러면 하나님의 나라가 어떻게 되죠? 점점점 커지죠. 예, 그거를 예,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이걸 연결시켜서 보면은 천국은 그 구원의 문이 활짝 열리게 되니까 예수님을 통해서 확장되어져 나가고 있다. 이렇게 해석하는 것이 어, 더 좋은 해석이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합니다. 음, 개인적으로. 그래서 여러분 이 누가복음 십육 장 십육 절 말씀과 마태복음 십일 장 십이 절 말씀을 연결해서 해석하면은 뻥 뭐가 뚫린다는 이런 생각을 할 수가 있습니다. 여러분 속이 뻥 뚫리십니까? 네, 할렐루야. 그렇게 되시기를, 그렇게 되었으면 참 좋겠습니다. 여러분이 고민하고 이것을 생각했으면은 제가 이 말씀 드리면은 아, 그렇구나 하고 딱 하시는데 뭐 아무 생각 없이 그냥 있었던 분은 아, 그런 거구나, 별로 이게 감동이 안 올 거예요. 왜냐하면 이, 이 말씀이 도대체 무슨 말씀인가 고민하고 했던 분에게는 예, 굉장히 사이, 어, 고기 먹고 사이다를 드신 기분이 예, 들지 않을까 그런 생각을 합니다. 자, 그리고 그러면 마태복음의 퀴즈입니다. 마태복음에 어, 세례요한 때부터 지금까지 천국은 침노를 당한다 그랬잖아요. 어, 그리고 침노하는 자는 빼앗느니라 그랬습니다. 자, 그럼 설명을 들으셨어요. 퀴즈입니다. 그럼 침노하는 자는 누구입니까? 침노하는 자는 빼앗는다 그랬거든요. 그럼 침노하는 자는 누구예요? 어, 침노하는 자는 우리. 예. 우리는 우리는 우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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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예. 그래서 우리 사탄 <laughs> 믿는 자들, 예, 천국을 사모하는 자, 사모하는 자, 사모하는 자겠죠. 믿는 자. 예. 그렇죠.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죠. 예, 예수님 믿는 사람. 예수님을 믿는 사람들이 천국으로 막 들어간다 그랬잖아요. 그러니까 침노하는 자, βιάσται, 이거 βιάζεται와 같은 어근을 가지고 있는 단어입니다. 침노하는 자, 글로 막 들어가려고 하는 자, 강력하게 들어가려고 하는 자. 그러니까 침노라는 뜻이 그 강력하게라는 뜻이 들어가니까 이게 violence라는 뜻도 있고 포스라는 뜻도 있거든요. 힘으로 막 그런 뜻이. 그러니까 이걸 침노하는 자로 이렇게 번역을 해버렸는데 이게 침노하는 자는 뭐 천국 어떻게 침노를 해요? 예, 내가 막 들어가려고 하는 거죠. 예, 내가 노력해서 애써서 어 문이 막 열렸단 말이에요. 은혜, 은혜로 인해서 들어가시는 문이 지금 막 들어가려고 하는 자. 예, 가 여기 빼앗는 자라는 뜻 때문에 여러분이 이제 헷갈리는 거예요. 이게 빼앗는다는 영어로 lay hold of it. 그것을 붙잡는다는 뜻입니다. 붙잡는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천국 들어가는 그 티켓을 예를 들어서 붙잡는 거죠. 천국에 들어가게 된다는 뜻입니다. 그것을 향해서 강력하게 들어가려고 하는 자는 어떻게 해요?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하나님 나라에 입성한다 하는 뜻입니다. 이해가 되시겠죠? 할렐루야. 예. 오늘 여기 말씀드린 예수님 믿고 구원받은 자, 천국 음, 비읍, 비읍, 성인이 백성인 것 같은데요. 임재욱 지사님. 예, 믿는 자, 천국을 사모하는 사. 아, 천국 사모하는 자. 예, 다 맞는 걸로 같습니다. 이문아 지사님도, 예, 김자민 선수만 꼭 완전히 거꾸로 생각해가지고 틀리고, 은하 지사님도 우리라 그랬는데, 예, 우리는 이게 은하 지사님과 같은 마음을 가진 사람들의 우리로 제가 생각을 하겠습니다. 그렇게 쓰신 좀 있습니다. 다 아래에 썼어요. 아래 뭐를 쓰셨어요? 은하 지사님? 은하 지사님 안 쓰셨는데, 아, 믿는 자로 쓰셨습니까? 예, 감사합니다. 예, 다 아, 맞고, 뭐, 김자민 청년만, 예, 좀 너무 방향이 좀 핀트가 발, 잘못 나갔습니다. 요즘에 너무 회사 일에 몰두하다 보니까, 예, 거꾸로 나가는 것 같습니다. 예, 정신 바짝 차리시고, 예. 자, 침노하는 자는 누굴까요? 예. 자, 그러면 우리 자민 청년에게 또 기회를 한번 더 주겠습니다. 그러면 어저께 생각하라고 그랬죠? 십칠 절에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그랬잖아요. 여기서 그러나는 왜 여기 그러나라는 말이 있었을까요? 이걸 한번 설명해 보세요. 여러분 생각해 보시라고 그랬으니까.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갑자기 왜 그러나 또 말씀할까요? 그 이유는 어디에 있을까요? 네. 생각해 보신만 한번 써보시고, 어저께 저 설명 대충 드렸는데, 네. 그러나 율법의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없어짐이 쉬우리라. 이 문맥에서 이게 무슨 뜻을 의미할까요? 이 말씀은 어, 사람들이 이제 새로운 시대가 열린 거잖아요. 하나님의 은혜로 어, 천국에 들어가니까. 그러니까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해요? 율법과 선지자, 음, 이게 이제 타낙을 대표하는 거라 그랬죠. 타낙, 구약의 성경, 음, 그리고 또 더 크게 넓게 보면은 율법이죠. 이게 이제는 소용이 없다, 이렇게 생각하는 거죠. 그러나, 그러나 십칠 절. 그래서 예수님이 너무나 중요한 말씀을 하신 거예요. 그러나, 그러나 율법이 한 획이 떨어짐보다 천지가, 천지가 없어지면 없어지더라도 율법의 한 점 한 획도 떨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변해지지 않고 없어지지 않는다는 것이죠. 그대로 있다고 하는 것입니다. 예, 그러니까 어, 이 율법이 의도하는 바, 예, 율법이 어, 의도하는 바는 지금 새로운 시대에 들어가서도 정확하게 지금 적용이 되어진다라고 하는 것이죠. 예. 이 말씀 굉장히, 그래서 마태복음 오 장 십칠 절 말씀을 통해서 예수님도 내가 율법을 폐하러 온 것이 아니고 성취하러, 완전케 하러 오셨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신 말씀과 동일한 말씀입니다. 자, 그리고 오늘 끝내야 되기 때문에 조금 더 하겠습니다. 죄송합니다. 십팔 절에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그랬거든요. 여기 갑자기 왜 장가드는 얘기를 또 왜 갑자기 하십니까? 그 이유는 무엇입니까? 네. 이유는 무엇입니까? 무릇 자기 아내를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요 무릇 버림당한 여자에게 장가드는 자도 간음함이라. 생각을 좀 해보셨지만 좀 더 좀 어려워서, 예, 대답하기 좀 어려울 수도 있습니다. 자, 이것은 바리새인들에게 이건 하는 말씀입니다. 지금 이게 바리새인들하고 연결되어 있으니까 십사 절에 바리새인들이 돈 좋아하는 자라 그랬잖아요. 이걸 들고 비웃기 때문에 지금 예수님 말씀하시거든요. 무슨 말씀이냐면은 지금 이혼하는 거예요. 자기 아내 버리고 다른 데 장가드는 자가 간음하는 자라고 하는 것은 신명기 이십사 장에 보면은 일 절 이하에 보면 사람이 이제 아내를 맞이하여 데려온 후에 그 아내가 이제 불륜이나 이런 수치, 수치되는 일이 있다는 거예요. 그걸 발견하면 그래서 그 이혼 증서를 써가지고 그의 손에 주고 자기 집에서 내보낼 수 있다. 아, 성경 그렇게 말하고 있거든요. 그래서 바리새인들은 어떻게 했냐면은 그 아내를 맞이하고 데려온 후에 수치되는 일이 있음을 발견하고 하는 것이 꼭 간음이나 이러한 성적 부도덕인 것만 아니라 어, 다른 것, 지금은 기뻐하지 않으면 그랬잖아요. 수치되는 일, 수치되는 일이 뭐냐? 뭐 아이를 못 낳는다든지 또는 뭐, 어, 자기 마음하고 다르다, 자기 성격하고 맞지 않는다든지 이런 다른 이유를 대가지고 오늘 이 말씀을 근거해서 어, 이혼 증서 써서 내보내면 된다. 어, 나 오늘 법대로 하는 것이다. 이렇게 살고 있는 사람들이 바리새인들입니다. 지금. 네, 그렇기 때문에 하나님은 이 율법이 무엇을 의미하고 있는가, 의도하고 있는가. 그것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여자 내보내라고, 부인을 내보내라고 이혼증서 제도를 허락한 것이 아니고, 이혼증서 제도를 만들어 놓은 것은 이혼증서 제도가 없다라고 한다면요, 내보내는 제도가 없다라면은 이 사람은 여자를 내보낼 수가 없어요. 자기 법을 지켜야 되기 때문에. 예, 그렇기 때문에 이 여자를 그냥 노예처럼 다른 여자하고, 어, 관계를 하면서 이 여자를 아주 평생 동안, 평생 동안 아유 그냥 어, 학대할 거라는, 집에서. 그래서 이 여성의 보호 차원에서 내보내주는 것입니다. 그래서 다른 사람과 결혼할 수 있는 기회를 주는 것이, 그것이 지금 토라의 정신, 율법의 정신이지, 마음 안 맞는다고 아무나 내보내라, 어, 예, 돈 못 버니까 어, 넌 내 나가라, 뭐 이런 게 아니라고 하는 것이죠. 예. 자, 그러니까 오늘 예, 말씀을 종합해 보면은 십칠 절은요, 누구에게 주는 말씀일까요? 지금 새로운 시대가 열린단 말이에요. 어, 은혜를 통하여, 예수님을 통하여 지금 율법을 성취할 수 있는 시대가 열렸단 말이에요. 아, 그런데 열렸는데 사람들이 어떻게 생각하기 쉽죠? 야, 이제는 율법은 필요가 없어. 어, 이렇게 율법 폐기론자들이 생길 수 있잖아요. 그러니까 율법 일 점 일 획도, 율법 일 획도 떨어지는 거 아니야. 천지가 변할지라도 그 그대로 그 의도하는 바는 우리가 지켜야 돼. 그것을 누구에게 얘기할까요? 이방인들에게 얘기하는 거죠. 그 다음에 십팔 절에 지금 이 말씀한 것은 누구에게 얘기하는 걸까요? 이것은 바리새인들에게, 유대인들에게 예, 얘기하는 것입니다. 예, 너희들이 지금 새 시대에서 하나님의 말씀이 의도하는 바가 무엇인가를 정확히 알고 살아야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정말 예수님이 오늘 이 누가 선생님께서 이 말씀 주셨는데 굉장히 함축적으로 어, 이 새로운 시대, 복음의 시대, 하나님의 나라의 새로운 시대가 열리는데 그 시대에 유대인과 이방인이 각각 어떠한 자세로 그 율법을 대하면서 살아야 될 것인가를 아주 짧게, 어, 아주 어, 인텐시브하게, 그렇죠? 아주 함축적인 의미를 가진 말씀을 지금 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드린 말씀을 드시고 아, 끝났다고 그냥 하지 마시고 이 말씀 곰곰이 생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 말씀을 이해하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예, 오늘 특별히 아, 하나님의 전파되어서 그리고 하나님의 나라로 침입한다는 뜻이 무슨 뜻인가 확실히 아시고 거기서 우리는 어떤 삶을 살아야 되는가 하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말씀하고 있습니다. 오늘도 장시간 좀 시간이 늦어서 죄송합니다만은 아, 장시간 들으신 여러분께 정말 감사를 드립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께 연결되지 아니하면 우리는 지금 이 비대면 시대에서 휩쓸려 떠내려갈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의 신앙이 여러분 말씀과 기도에 꼭 여러분 붙드시고 승리하는 저와 여러분 되시기를 예수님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세바 세바.